Oh.
오. 어, 이거 투명한 건데 되네? 안녕하세요, 여유사랑입니다.
Farobi. Spino.
오늘은 제가 대학팩을 플레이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Plavar.
이렇게 대학에 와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 도중에 혹시나 임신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So. Uh, Vina?
그러면 기숙사에서 과연 아기를 낳아서 키울 수 있는 걸까요? 혹시 기숙사에서 쫓겨나는 건 아닌지, 아기를 잘 기를 수는 있는 건지 궁금해져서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Hibine. Evane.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Ebony Darf. You know, Sneeb.
자, 먼저 어, 아기를 좀 가져봅시다. 다 대학생들이겠죠? 아, 다 왜 이래 근데? 아니, 이분은 산타 같아. 아, no, 이거 어떡해. 와, 진짜 대박. 아니, 어떻게 룸메이트가 하나같이 다 이렇죠? 어, 할 수 없네요. 고쳐서 쓸게요. 자, 에반스 안소니 얘를 한번 고쳐보도록 하죠. 와, 난감하다. 짠! 아까 걔가 얘가 되었습니다. 그냥 다른 심이 됐네? <laughs> 그래도 눈은 많이 안 건드렸어요. 눈 색깔도 안 변했고 그냥 전체적으로 약간 윤곽 성형술을 했다 할까? <laughs> 자, 이제 얘를 좀 꼬셔보겠습니다.
Ebony Darf.
아, 그리고 오늘 주인공 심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안 드렸는데, 제가 지난번에 사신탐구 생활에서 만들었던 사신의 딸 다이애나예요.
You know, Sneeb. Hispa. Uh, Yo.
근데 피부 색깔하고 머리 스타일만 좀 바꿔서 오늘 주인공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Grabo Skisa. Ribe Damsta.
이름은 여랑이라고 지었어요.
Ciao.
자, 이제 많이 친해졌고요.
Kasoy Befi.
자, 첫 키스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Sona.
어, 이제 뭔가 좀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런.
Yiflawanor? Yakana Nami. Wolf it's up, Sequinario.
이 부지에서는 사랑 나누기가 안 되나 봐요. 어쩌지?
Toonie.
어, 분위기는 아주 좋은데 말이죠.
Ah.
와. <laughs> 자, 여기서 안 되면 더 늦추지 말고 딴 데로 갑시다. 어, 다크윙 하우스라고 있는데, 요런 데 한번 가볼까요? 자, 안으로 들어와 봤더니 요런 주거 부지예요. 여기도 아마 기숙사나 이런 거 같죠? 아무래도. 자, 이쪽에서는 가능할 것인지. 오, 된다, 된다, 된다. 샤워하면서 아기 갖도록 노력하기. 이거 이번에 새로 생긴 거죠? 자, 우리 여랑이
Oh, yeah.
<laughs> 신났어요.
Oh.
오, 어? 이거 투명한 건데 되네? <laughs> 뭐야, 이거 부서지겠는데? 와.
<laughs> Shisha.
<laughs> 여랑이 지쳤어. 자, 과연 임신이 됐을까요? 일단 집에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Nugum Galang.
우리 여랑이 한순간에 불같은 사랑으로 애기 엄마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자, 집에 돌아왔고요. 일단 임신 테스트를 좀 해볼까요? 임신 테스트하기.
Sinike.
자, 보시면 임신 테스트하기를 제가 여러 번 눌렀는데요.
Sawada.
계속 이렇게 안 된다고 나와요. 아니, 공공부지라서 안 되는 건가? 그럴 게 있나요? 이상한데? 아, 그러더니만 안에 침대 많은데 하필이면 여기서 자냐? <laughs> 그 와중에 이뻐. 아, 그럼 임신 테스트도 못하고 임신 됐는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되는 건가 본데요. 자, 그러면 이왕 대학에 온 거 우리 대학 공부도 한번 해봅시다. 어차피 애기 낳을 수 있으면 공부하면서 애기도 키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뭔가 속이 안 좋아. 임신한 거 같죠?
Uh,
아, 이것들 보소. 굉장히 건전한 커플이었잖아. 자, 숙제를 마치고 난 여랑이 피곤해서 잠이 들었는데 여랑이 방이 여긴가 봐요. 어, 생각보다 너무 작다. <laughs> 무슨 고시원 같아. 제 생각에 아기를 낳으면 기숙사에서 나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기를 어디서 재워? 그리고 <laughs> 어떻게 키울까요? 학교 다니면서. 그리고 만약에 여랑이가 나가야 되면 안소니도 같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진짜 나가라고 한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걱정이에요. 아니, 그리고 안소니 방에는 룸메이트가 여자도 있어. 뭐야? 여기 혼숙이야? 이게 말이 됩니까? 아, 마음에 안 들어. 여랑이 앞으로 여기다 재워야겠어. 에이, 진짜. 그리고 시간이 돼서 우리 여랑이 수업에 참가하기 위해서 강의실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 그렇게 수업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되게 좀 허무하다. 근데 강의 듣는 모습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좋을 텐데 아쉽네요. 아, 수업을 마치고 우리 여랑이
Lamina.
나왔는데 임신인 걸 이제 알았어요. 자, 보시면 배도 약간 봉긋하게 나왔고요. <laughs> 앞에서 보면 잘 티가 안 나는데 새로운 생명하고 모드렛이 떴습니다. 이십사 시간 후에 임신 이 기가 됩니다. 어, 여랑아 축하해. 물론 걱정되는 일도 많을 수 있겠지만 새로운 생명을 가진다는 건 축복받은 일이죠. 애기 아빠는 수업을 들으러 갔고요.
Shishma. Topiga. Hanabi.
여랑이는 비록 임신은 했지만 수업에 방해를 받고 싶지는 않습니다.
Kazoy Barina. Shrieg. Shrieg.
룸메이트랑 잠깐 다툼이 있었나 봐요. 지금 기분이 좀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열심히 숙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그렇게 지내던 와중에 출산하러 출발이라는, 어? 짐을 싸서 이사 나가기. 여랑에게 곧 아기가 태어납니다. 그녀가 현재 살고 있는 대학 주거시설에는 아이를 좋은 환경에서 보살피기 위해 필요한 자원이 부족합니다. 아, 나가야 되는구나. <laughs> 그랬군요. 저는 기숙사에서 아기를 낳아서 알콩달콩 룸메이트들과 살아가는 모습을 기대했는데 안 된답니다. 나가야 되는구나. 여러분, 대학 가서는 공부만 합시다. 아기를 가지면 기숙사에서 쫓겨납니다. 아시겠죠?
Whoa.
자, 나갈 때 나가더라도 아기는 낳고 가야죠. 안소니랑 같이 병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h.
아, 뭐야.
Ah.
이렇게 아픈데 자꾸 오류나요.
Ufa.
안소니랑 같이 병원 가려니까 병원으로 옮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혼자라도 갈까요? 혼자 보내기.
No.
어, 이제 가네. 어? 뭐죠? 병원에서 아기 낳기인데 따라가지지가 않습니다. 안소니도 같이 간 것 같아요. 뭐지? 헐, 여자아이입니다. 이름은 유사. <laughs> 한유사로 짓겠습니다. 오? 쌍둥이야? 뭐라고 짓죠? 어, 유사랑 같이 유람이. 좋아요. 자, 여랑과 안소니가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Ishi.
아이를 낳기는 했는데 애기들, 어, 여기 있긴 하다. 자, 유람이하고 유사하고 이쪽에 아기 유람이 생겼네요. 여기 그냥 계속 살면 안 되는 거야? 애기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되나? 은근슬쩍 민기적 거리다가 눌러 앉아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기를 낳아도 강제로 쫓겨나지는 않나 봐요. 헐. 하지만 얄짤 없습니다. 이사 나가기. <laughs> 아, 진짜. 자, 이렇게 해서 가족으로 분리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 음, 대학 다닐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하십시오. <laughs> 물론 사랑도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학기 중에 아기를 가지면 이렇게 쫓겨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